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자, 면포 놓고요. 자, 오케이. 자, 여기서 나는 장기를 좀 쉽게 쉽게 가고 싶다 하는 스타일이 있고, 아니다, 나는 구단 가고 싶다, 고수가 되고 싶다. 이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1번 편안하게 두고 싶다. 2번 아, 이게 달라요. 달라서 그래. 2번 고수가 되고 싶다. 뭐 보여드릴까요? 여기 되게 중요한 장면이라서. 안전하게 가고 싶다? 고수가 되고 싶지 않아요? 그쵸? 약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상달라, 병달라, 예, 전문용어로 상디양마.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대신 수비는 좀 약해집니다. 1번은 이거 때리는 거예요. 1번은 이거 때려놓고 올려서 튼튼하게 두는 거. 이건 뭐야? 차달라, 차달라. 그러면 상대가 먹더라도 우리는 포를 한 마리 그냥 꽁으로 먹는 거지. 7점 이득 보니까. 들어서면 못 먹어. 포가 지키고 있거든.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실전에서 많이 나와요. 자, 포장에 들어오지. 상을 취해줍니다. 요거는 그냥 냅두세요. 요거는 그대로 냅두고 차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먹어주면은 차로 먹고, 이게 더 주는 거예요. 먹어주는 게 더 주는 거야. 그 다음에 한 요 정도, 예, 차장 뭐 올리겠지. 마 같은 거 안 하면, 네, 안 하면 안 돼. 수고하셨습니다. 실전에서는 이제 원래는 요렇게 두는 게 맞고요. 요렇게 두는 게 정확하고 원래는. 근데 이제 좀 급장기나 뭐 약간 저단자분들은 사실 고등마 툭 튀어나오는 걸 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감당이 안 돼서. 안전하게 두는 방법이 뭐냐면, 여기를 약화를 시킨 다음에 먹었을 때 올리면 이 급장기 세계, 저단자의 세계, 이 밑에 급수분들은 요렇게 두시면 깔끔해요. 왜냐면 바로 나가야 되네. 바로 나가고 올리고, 아 그래, 이거를 함부로 올리면 안 돼. 내려야 돼요. 맞아. 이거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이거 상대가 이거 때려도 들어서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해놓고, 그치. 요렇게 해놓고 뭐 상대가 이제 어떤 수를 두면 이제 이렇게 넘어오고, 요거 먹는 거는 근데 이거 먹는 건 안 돼요. 이거 끼우는 수가 있어가지고 요건 안 되고, 이제 상대 양포 분할하고 이런 식으로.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진짜 실전에서 많이 나와요. 안 나올 것 같지만 이제 급장기 분들은 이런 식으로 궁사다 해놓고 양포 분할만 하시면 진짜 이겨 있어. 이렇게만 하시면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오늘 선수 처음 나왔어요. 저는 이게 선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첫 번째 판 선수. 어떤 거 좀 더 볼까요? 포장해. 어떤 거를 두면은, 자, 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꼬셔볼게요. 상을 올려달라고? 네, 상을 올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상 올리면 큰일 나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말을 올려줍니다. 여기 뜨기 위해서. 자, 포달라. 자, 중앙상까지. 자, 말을 지켜주면서 차달라. 자, 중포. 중포를 해서 이제 뭐 이렇게 괴롭혀 줄 거예요. 자, 일단 당장에는 차달라 했을 때 취하면 포장에 차가 잡히니까요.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먹지는 못해. 포장이 있기 때문에 일단 들어서야 돼. 자, 일단 먼저 약화시키고요. 이러면 좀 불만인데. 자, 병달라. 마장 맞으면 안 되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나중에라도 그러니까 마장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여기 상이 있어서요. 이렇게 막 마장은 안 되고 닫겠지? 안으로 닫겠지? 자, 지켜줍니다. 여기는 나중에 올려서 달라, 비켰다, 달라 그러면 요렇게 쫓고 닫았을 때 다시 한번 차달라 그러면 또 이렇게 닫겠죠. 뭐 그런 분위기에 장기가 될 것 같고, 다시 내려서 달라 그러면은 열었을 때 때려놓고 먹었을 때 포장 역까지 볼 수 있네요. 쉽지 않다. 자, 병달라. 아, 이게 지금 말을 못 뜨게 하는 수구나. 이 포가 지금, 야, 이분 진짜 장기, 잠깐만. 되게 참신하다. 올려서 말을 견제한다. 발상 자체가 되게 재밌어요. 자, 양득.
아니 왜 수비를 안 하는 거야 다들. 와. 아니 저단자분들은 왜 이렇게 수비를 안 하시는 거죠? 아니 그 궁 내려서 수비부터 해야 되는데 포를 죽여가면서까지. 이거는 뭐 상 먹으면 밀고 먹었을 때 여기 잡는 거고, 차로 먹으면은 차대가 되고 나와서 쫓아주면 뭐 옆으로 틀 텐데 이쪽으로 틀면 이쪽으로 나가고 이쪽으로 틀면 이쪽으로 나가는 그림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차 두 칸 올리고 이제 앞에 잡는 차 달라. 자, 차대가 되고요. 포장해. 상달라. 이거 만약에 이렇게 와서 먹었을 때 끼우는 생각을 한다면 들어섰을 때 차가 병을 먹기 때문에 지킬 수가 없습니다. 여기로 와서 먹어주면 뭐 끼운다 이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너무 손해가 되기 때문에 먹고 외통, 포장의 외통. 자, 다음에 포장마장의 양수 겸장. 자, 이거는 포장 치더라도 말을 내리면서 막아지거든요. 차를 살릴 수가 있거든. 와, 이렇게 어려워? 삼선을 잡겠다. 뭐야? 아, 이포. 아, 이거 참. 이렇게 뜨려고 했는데 아, 여기가 지금 산길이네요.
10초 남았습니다.
4단. 상대 지금 4단 분인데 엄청 잘하죠.
자, 살려줍니다. 지금 무조건 수비해야 돼. 자, 수비만 하면 돼요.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야, 4단의 기력이 한 칸 와서 올리게 만든 다음에 옆으로 빠져서 포 잡으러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요즘 4단 수준이, 그러니까 한 칸 들어서서 조를 강제로 올리게 만든 다음에 빠졌을 때 포달라 해서 이 사선을 잡겠다거든요. 선택 자체가 아주 올바른 수네요. 네. 야, 좋은 수들을 많이 두시네. 요즘 4단은 옛날 8단, 7, 8단 정도 되는 것 같아. 말을 박아놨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여기 안 있고 막 다른 데 있었으면은 귀마 튀어나오면서 아주 위험했을 거예요. 이제는 올려도 되죠. 차가 없기 때문에 사선을 뺏겨도 괜찮기 때문에. 그다음에 여기 와서 뭐 마장 정도? 마장은 괜찮아. 우리는 뭐 올려서 여기만 가면 돼요. 올려서 여기로만 가면 상이 빠져주겠죠. 눌리기 싫어서 이렇게 빠지겠지. 마달라. 상대 생각을 읽어야 돼요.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대가 됐을 때 상대방 상이 살아나갈 수가 없잖아. 다음에 마대. 마대는요, 상달라 이렇게 가서 상달라 해버리면 마대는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로 와서 마대 그러면 마대를 해주지 말고 빠져서 상달라.
10초 남았습니다.
그럼 뭐 상을 살리거나 뭘 어떻게 한다 그러면 이제 당겨서 하면 되니까. 네. 상달라. 자, 이제는 더 이상 중포가 필요 없습니다. 귀포로 가시는 게 좋죠. 여긴 안 올 거야. 네, 거기는 빠져나올 길이 없기 때문에요.
10초 남았습니다.
들어갔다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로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포장을 외치자면 여러분들 옆으로 뜨려고 해요, 상대가. 그래서 요렇게 하기 위해서 상대 김을 먹이죠, 여기가.
10초 남았습니다.
네, 요런 느낌으로 포달라.
자, 상 뜨고. 근데 상 뜨면 그냥 이거를 그냥 밀어버리면 상대 또 마가 툭 튀어나오거든요. 천천히 해야 돼요. 그래서 순서에 맞게. 함부로 밀면 안 돼요. 밀면 툭 튀어나와요. 물론 뭐 이게 걸리긴 하지만 여지를 주면 안 돼서. 걸리적거리죠, 마가. 상대 마가 너무 걸리적거려. 그래서 밀어서 두는 수도 있겠습니다만 와달라 쫓는 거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말을 쫓아줍니다. 견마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욕심 부리지 말고. 나올 거야 이제 또. 나올 줄 알고 있었죠. 자, 마대. 높은 확률로 마대 요청을 할 확률이 높아요. 뭐라고? 높은 확률로 거기로 옵니다. 자, 마장 치면 사가 노출. 마장이 시급합니다. 지금 수비해야 돼. 공격하면 안 돼요. 무조건 수비해야 돼.
10초 남았습니다.
천천히 하자. 잠깐만. 자, 약화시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먹었을 때 마장하고 상달라. 그러면 상이 갈 수 있는 길이 한 군데 아니면 마루 지키기 두 가지 수거든요. 네, 두 가지 수니까 오케이. 안심하고 한번 들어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또 빠지면서 마달라 그러면서 네, 다시 내리면서 마달라 그러겠네. 아니구나. 여기네. 거기가 좋다. 멀리 봤더니 자, 마장. 이 수가 왜 무섭냐면요. 마장을 맞았을 때 궁을 내릴 것 같기 때문에 그러면 포로 마의 멱을 막아놓고 밀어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좀 어렵죠, 요거는. 눈치 싸움이에요. 여긴 안 돼. 여기 포길.
어? 마장을 뭐야, 마장을 뭐 저렇게 막아. 마로 막아? 어 잠깐. 마장을 마로 막는다. 야, 이 상대는 한나라는 지금 상대가 나라는 걸 알까? 포달라. 4단에서 장기전이 나올 줄이야. 처음이죠. 4단에서 이렇게 160수까지 오다니. 그쵸, 9단 같죠? 어? 뭔데? 자, 상달라. 그거를 먹어? 상장을 안 치고. 갈 데가 없을 텐데. 이거는 상장을 치는 게 맞습니다. 이거 먹는 거는 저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갈 데가 없어서 먹고 나서 빠질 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상장 정도 치는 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이 사람? 깡다리와 식빵맨 잘하네. 수고하셨습니다.